안녕하세요. 카페24 박길현 강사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상품을 등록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상품은 이제 쇼핑몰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이죠. 저희가 쇼핑몰에 이렇게 보시면은 이렇게 상품을 등록해야 저희가 물건을 팔 수가 있겠죠. 자, 위치는 상품 관리 부분에 상품 등록 그리고 상품 등록입니다. 상품 등록에 이렇게 들어오시면은 진열함과 판매함을 꼭 체크를 하셔야 이걸 노출을 할 수가 있어요. 상품을. 진열 상태의 진열함 그리고 판매 상태의 판매함을 체크를 합니다. 그런 다음 카테고리를 등록한 것들이 이렇게 나올 거예요. 자, 상품 분류를 선택을 해주시면 됩니다. 저희는 액세서리, 저는 신발을 등록을 할 거예요. 그래서 액세서리를 클릭하고 추가를 눌러줍니다. 자, 만약에 제가 세일 상품으로 동시에 등록을 하고 싶다라고 한다면 세일을 클릭해서 추가를 한 번 더 눌러주셔야 돼요. 그러면 액세서리에도 상품이 등록이 되고 그리고 세일에도 상품이 동시에 등록이 돼요. 그리고 만약에 대분류, 저희가 등록한 건 대분류예요. 대분류 안에 중분류가 있다면은 그 중분류 카테고리도 노출을 할 수가 있는데, 자, 대분류에서 추가를 누르면 top이라는 카테고리에 들어가고요. top 안에 또 티셔츠 부분에 추가를 하겠다 하면은 티셔츠 부분을 클릭해서 추가를 해야 대분류에도 상품이 나타나고 중분류인 티셔츠에도 상품이 나타나게 됩니다. 자, 저희는 이렇게 해줄 거고요. 오른쪽에 보면 진열 영역 선택이라고 되어 있어요. 이 부분은 이제 카테고리 내부에 신상품으로 노출할지 뭐 추천으로 노출할지 한데, 제가 요거는 추천 상품 영역만 한번 체크를 해보도록 할게요. 그러면 카테고리 내에 추천 상품으로 상단에 이 상품이 노출이 되게 됩니다. 자, 밑으로 내려서 메인 진열. 자, 메인 진열은 저희가 관리자 페이지에서 따로 해줄 수도 있지만 여기에서 체크를 하게 되면 쇼핑몰 메인 페이지에 베스트나 new, 여러분이 원하는 대로 노출할 수 있어요. 베스트에 한번 진열함을 체크를 해볼게요. 자, 밑으로 내려서 상품명 필수라고 되어 있어요. 꼭 입력을 해주셔야 한다는 거죠. 그래서 상품명에다가 저희가 뭐 버클 이름을 써줄게요. 상품명을 스트랩 샌들이라고 할게요. 자, 밑에 내려와서 상품 요약 설명이 있고 간략 설명이 있어요. 자, 이거를 넣는다고 다 노출이 되느냐? 그거는 아니고요. 여러분이 이제 표시 상태에 설정이란 걸 해준 것만 노출이 되게 되어 있어요. 자, 일단 제가 아는 요 기본 스킨은 요약 설명 부분만 노출이 되는 걸로 알고 있어요. 제가 둘 다 넣어 볼게요. 요약 설명에 요약 설명, 상품에 대한 어떤 요약 설명을 넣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테스트니까 요약 설명 부분입니다.
라고 써놓을 거고요. 간략 설명, 요약 설명과 똑같은 기능이에요. 간략하게 뭐 설명을 넣어줄 수 있겠죠. 상품에 대한. 그래서 간략 설명 부분입니다 라고 쓸게요. 자, 그리고 중요한 부분이 나와요. 상품 상세 설명이라는 부분이에요. 상세 페이지라고 하는 걸 들어보셨을 거예요. 자, 상세 페이지를 한번 보면은 이렇게 요거는 대표 이미지라고 하는 거고요. 이 대표 이미지 안쪽을 들어가 보면은 이 제품에 대한 상세 설명, 말 그대로 상세 설명이 이렇게 노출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 상세 설명을 저희가 등록을 해볼 건데요. 요거는 포토샵으로 미리 만들어 놓은 이미지가 있거나 아니면 사진과 글로 구성해서 꾸며줄 수가 있어요. 제가 가지고 온 거는 상세 페이지를 이미지로 만들어 놓은 거를 등록을 해보는 겁니다. 자, 여기에 보면은 저는 개인적으로 여기 있는 나무 모양이 겹쳐 있는 이거를 쓰거나 아니면 파일 업로더를 쓰시기를 추천을 해요. 이거 한 장짜리 나무 말고요. 요거는 여러 장으로 사진을 등록하는 거예요. 나무가 이렇게 겹쳐 있는 건. 그리고 옆에 있는 파일 업로더는 파일을 FTP로 업로드한 걸 이미지 주소로 넣어서 쓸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두 가지 다 보여드릴 거예요. 일단 첫 번째, 나무 모양이 겹쳐 있는 아이콘을 눌러보세요. 그러면 이미지 여러 장 삽입이라고 뜨고요. 여기서 찾아보기. 자, 파일이 열리면 여러분이 만들어 놓은 이미지를 찾으시면 돼요. 그래서 저도 상세 이미지에서 이렇게 shoe.jpg라고 하는 거를 열어서 넣을 거예요. 만약에 내가 사진으로 여러 장 등록을 하고 싶다 한다면은 클릭하고 등록하고자 하는 이미지를 동시에 Shift 클릭 이렇게 해서 열기 하면은 동시에 여러 장을 넣을 수가 있어요. 자, 저는 이 shoe.jpg를 열어서 자, 됐죠? 여기서 입력 누르면 상세 페이지가 여기 이렇게 등록이 됩니다. 이렇게 들어갔죠? 자, 이 방법이 있고요. 두 번째, 파일 업로드라고 되어 있는 이게 있어요. file uploader를 누르게 되면은 업로드 창이 떠요. 여기에서 웹 폴더가 나오죠. 이건 FTP에 지금 있는 폴더예요. 그래서 FTP라는 거는 이제 파일을 업로드한다라고 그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내가 갖고 있는 파일을 내 쇼핑몰 서버에다가 업로드를 하는 거죠. 그래서 이 웹 폴더를 열어서 원하는 폴더를 골라요. 선택을 한 다음에 저는 지금 디테일이라는 폴더를 열었어요. 여기에서 Add File이라는 이 버튼을 누릅니다. 위쪽에. 그래서 Add File 누른 다음에 방금처럼 내가 등록하고 싶은 이미지를 열기. 그런 다음에 여기에 Start Upload 버튼을 클릭합니다.
그러면 여기 위에 지금 제가 shoe.jpg였죠? 이 아이가 올라오고요. 오른쪽에 보면은 복사는 주소 복사고요. 이미지 적용, 이거는 여기 이미지를 적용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미지 적용을 누르면 확인, 그러면 상세 페이지가 이렇게 올라갑니다. 그럼 이 상세 페이지는 지금 왼쪽에 좀 치우쳐 있잖아요. 얘를 갖다 클릭하고 요 가운데 정렬 버튼을 눌러주세요. 그럼 가운데로 이미지가 이동을 합니다. 자, 밑으로 내려서 자, 모바일 상품 상세 설명이 있어요. 자, 제가 이거는 설명만 드릴게요. 상품 상세 설명 동일이라고 되어 있으면은 제가 지금 등록한 PC 버전과 같은 게 올라가요. 하지만 이건 PC가 이미지가 너무 크기 때문에 모바일에서 보면 이미 글자가 너무 작게 보일 수가 있어요. 그래서 보통은 모바일로 따로 제작을 해서 올립니다. 그러면은 모바일로 이미지가 따로 있어야 하고요. 위쪽과 똑같아요. 직접 등록이라고 되어 있는 걸 체크를 하시고 여기에서 파일 uploader나 이렇게 나무 모양 겹쳐진 거를 갖다가 누르신 다음에 이미지를 업로드 해주시면 됩니다. 모바일 이미지는. 저는 지금 이미지가 없으니까 상품 상세 설명 동일로 하고요. 자, 검색어 설정이라는 부분이 나와요. 검색어 설정 부분은 내 쇼핑몰의 검색창이 있죠? 내 쇼핑몰에 보면은 이렇게 검색창이 있습니다. 여기에 뭐라고 검색하면 이 상품이 노출이 될지를 내가 정해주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에서 보면 검색어는 콤마로 구분해 주시기 바랍니다 라고 되어 있죠. 여기에서 제가 신발이잖아요. 그럼 뭐 신발, 쉼표, 요거는 스트랩 샌들이죠. 스트랩, 샌들, 쉼표. 그리고 색상으로 검색할 수가 있어요. 뭐 주황, 샌들. 자, 쉼표하고 여러분이 또 원하는 키워드를 쭉 써주시면은 이제 검색창에 이 상품이 노출이 됩니다. 검색을 했을 때. 자, 밑으로 내려서 자, 공급가는 물건을 제가 사입해오는 가격이고요. 필수라서 꼭 입력을 해주셔야 합니다. 그래서 0원을 입력을 하셔도 뭐 크게 상관은 없지만 그래도 내가 물건을 이건 매출 관련된 거 계산을 해주거나 할 때 필요하기 때문에 여기에다가 제가 이 신발을 8,000원에 공급을 받았으면 8,000원이라고 입력을 하시면 됩니다. 자, 보통 부가세 붙이죠, 상품에. 그래서 과세 구분이 있고요. 과세 구분에서 과세 상품 10%. 자, 이렇게 해주시면 되고요. 밑으로 내려서 판매가, 이 부분도 필수라 꼭 입력을 하셔야 해요. 그래서 판매가에서 판매가를 제가 이거는 17,000원이라고 입력을 할게요. 자, 그런 다음에 밑으로 내려서 자, 쭉 내려보시면은 이미지 정보 부분이 나와요. 자, 이 이미지 정보라고 되어 있어서 대표 이미지 등록이라고 되어 있죠? 이 부분은 아까 여기 상세 페이지 안쪽에 있는 여기 부분을 말하기도 하고요. 당연히 이거는 여기랑도 관련이 있어요. 쇼핑몰 메인에 고객이 딱 들어왔을 때 처음 보는 대표 썸네일 이미지라고 해요. 이 부분을 등록을 해주는 거예요. 그래서 대표 이미지 등록이라고 해서 등록 버튼을 누르면 자, 대표 이미지 등록을 해주시는 건데 이것도 포토샵이나 아니면 여러분이 쓰는 편집 프로그램으로 이렇게 뭐 사이즈를 만들어 놓으시는 거예요. 잠깐 설명드리면은 권장 사이즈라고 해서 500에 500이라고 지금 나와 있지만 여러분이 어떤 디자인을 구입하고 또 사용하고 있느냐에 따라 이거는 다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권장 사이즈 저는 그대로 따라서 500에 500으로 만들었고요. 제가 이미지를 열기 하면 이 얘기는 뭐냐면은 4장이 지금 사진이 들어가 있잖아요. 요거는 아까 제가 보여드렸던 메인에서 보여주는 이 부분과 클릭해서 들어갔을 때 나오는 이 안쪽에 있는 이미지랑 같게 등록을 하겠다는 거예요. 시간 절약이 되는 장점이 있겠죠. 근데 나는 바깥에 보이는 썸네일과 안쪽에 보이는 썸네일 이미지를 다르게 하고 싶어요. 다르게 보여주고 싶어요. 그러면 이 오른쪽에 있는 이 라디오 버튼 체크를 하면은 개별 이미지 등록이라고 뜹니다. 그래서 이쪽에서 보면 목록 이미지라고 되어 있는 부분이 가장 바깥쪽에 노출되는 이미지고요. 상세 이미지라고 되어 있는 부분이 이 안쪽 상세 페이지랑 같이 노출되는 대표 이미지입니다. 그래서 저는 만약에 안쪽에 노출되는 이미지를 다른 걸로 하고 싶다라고 한다면 변경 버튼을 누르시고 여기에서 다른 이미지를, 이것도 사이즈가 같아야겠죠? 열어주시면은 이렇게 다른 이미지가 들어오게 됩니다. 자, 밑으로 내려서 추가 이미지 등록이라는 부분이 있어요. 아까 보셨나요? 이렇게 대표 이미지가 있고 밑에 네모 네모 네모의 이미지가 있어요. 마우스로 올리면 이렇게 바뀌죠. 이것도 같은 사이즈여야 이상하지 않겠죠? 변화가 없어요. 같은 사이즈로 이렇게 추가 이미지를 만들어서 등록을 요즘엔 많이 해요. 그래서 저도 한번 등록을 해볼게요. 추가 이미지 등록을 해주게 되면은 아무래도 고객들이 긴 상세 페이지를 내리기 전에 정보를 좀 다양하게 얻을 수가 있어서 매출에 좀 도움이 됩니다. 자, 이미지 추가하기 버튼을 누른 다음에 자, 대표 이미지에서 원하는 개수만큼 선택해요. 지금 이렇게 여러 장 잡으려면은 클릭하고 Shift 클릭을 누르시면 되고요. 열기를 누르게 되면은 이렇게 여러 장이 들어옵니다. 자, 밑으로 쭉 내려서 저희가 상품 등록을 해보도록 할게요. 상품 등록 클릭.
자, 이런 창이 뜨면 확인. 저희가 이렇게 버클 스트랩 샌들이라고 등록이 됐고요. 이 친구는 이제 그 카테고리로 가서 확인을 해볼게요. 자, 내 상점 보기 클릭, 내 쇼핑몰 보기 클릭하신 다음에 메인에 저희가 아까 체크를 했기 때문에 베스트 부분에는 뜨고 밑에 추천 상품, new에는 뜨지 않아요. 이 상품은. 그리고 나서 아까 제가 카테고리 여러 군데 등록을 했죠. 이 안에 세일, 그리고 액세서리 뭐 이렇게 있죠. 액세서리를 들어가 보면은 이렇게 신발이 등록이 되어 있고요. 판매가도 이렇게 나오고 있죠. 그리고 간략 설명 부분입니다 라고 나오고 요약 설명이 나오지 않고 있네요. 이거는 제가 나중에 노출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그래서 상품을 클릭을 하면은 이렇게 판매가 나오게 됐고 밑에 상세 페이지 등록했던 부분도 나오게 돼 있죠. 그래서 등록하신 다음에 이렇게 확인을 하면 되고요. 대표 이미지 부분이 나오고 여기 추가 이미지 부분이 나옵니다. 그리고 확인하실 게 있는데 지금 보면 여기 안에 있는 이미지와 바깥에 있는 이미지가 다르죠? 제가 아까 개별 이미지 등록으로 해서 수정을 했기 때문에 이런 결과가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상품 등록은 여기까지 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